끝났습니다. Spot turn 이후에 오른발 back, 뒤로, 그 다음에 왼발 recover, forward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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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걷고, 걷고 180도 턴. 자, 왼발 backward 차, 차, 차. 그 다음에 왼발 체중이었던 것을 오른발로 이동하시고 왼발 앞으로, 그 다음에 오른발 차, 차, 차. 다시 왼발, 오른발 180도 턴, 뒤로 backward 차, 차, 차. 여기까지 한 번 더 가볼게요. 5, 6, 7, 8, 1, 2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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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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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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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차, 차, 차. 네.